인사할게요. 선생님, 아, 지금 김달진 선생님께서 어, 갤러리 기림하시러 오셨고 간단하게 김달진이 가다 인터뷰를 진행할 건데 오늘 한 칠 분 정도. 어, 어, 일단 자, 저는 준비됐습니다. 질문을 해주시면 제가 답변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유월 십오일 저는 지금 전주에 왔고요. 여기 제가 온 곳은 기증화실입니다. 여기에 우리 화제의
<laughs> 화제.
고리들 고영훈 선생님을 만났는데요.
네.
고영훈 선생님에 대해서 어, 일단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네. 여기까지 찾아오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예. <laughs>
오늘 마침 또 이렇게 비가 오고 그래가지고, 어, 기분이 조금 <laughs> 어, 예.
예. <laughs> 저 비 오는 날 좋아해요. <laughs> 네.
선생님 그 작품이 그 평행 우주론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이런 걸 줄기차게 해왔는데 저는 그 사실 고영훈 선생님을 구십육 년도 중앙미술대전의 대상을 수상한 작가로서 이제 기억을 했는데,
네. 그 기억을 해주신다면 너무 감사하고 너무 오래전 일이라서 좀 가까이 와서 찍어요. 가까이. 예.
그래서 기억을 했는데 그 작품의 주제 시리즈가 지금까지 연속이 되고 있다. 그래서 참 작가로서는 특별하게 어떤 우주, 과학 이런 거에 대한 관심이 높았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음.
선생님이 얘기하고 싶은 선생님의 주제, 예, 좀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어, 그러니까 이제 뭐, 어, 자기 후야마이가 우리가 나는 누구인가라고 했을 때 보통 음, 이게 자기 주변 환경과 자기 자신을 생각해 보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 우주라는 것, 내 주변의 환경이라는 것이 뭔지를 일단 알아야 그 안에 예, 살고 있는 자기 자신이 <laughs> 정의가 되, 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우주가 제 관심사였고요.
네네.
음, 그리고 이제 그러다 또, 또 처음에는 뭐 동양 철학이라든가 이런 것도 뭐 역철학이라든가 어, 음양오행론이라든가 이런 쪽도 어, 또 파헤치기도 했고 했는데 이 우, 우주의 존재, 어떤 존재의 법칙, 우주의 원리라고 보통 얘기하잖아요. 거기에 대한 호기심은 꽤 오랫동안 계속되다가 그래서 구십육 년도에 그 카오스 혼돈으로부터 질서라는 여섯 개 원으로 이루어진 음, 구리판에 음, 그 작품으로 이제 대상을 받은 적이 있고요.
네네.
중앙
그때가 학부 몇 학년이죠?
그때 군대 갔다 와서 이 학년 일 학기에서 이 학기 올라가기 직전이었어요. 그러니까, 네.
네, 그 당시 사실 중앙미술대전하면 우리나라 뭐 삼 대 공모전의 하나로서 네, 대단했었는데,
네. 대단했었죠. <laughs> 상금도 그때 이천만 원이어가지고, 어, 가장 컸어요, 당시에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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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근데 거기서 이제 아무튼 상을 받게 됐고, 근데 지금도 학부생으로서는 전무후무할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뭐 중앙이든 동아든, 어, 뭐 국, 국전이든 간에 그러니까 전무후무한 일이었고요.
네,
어, 어찌됐건 간에 그때 우주, 우주라는 주제로 아주 새로운 기법을 했는데, 기법보다는 그 이후에는 컨셉.
네, 네.
음, 아무튼 컨셉을 계속 연구하다가 평행우주, 즉 관찰하는 사람이 있음으로써 우주가 존재하게 된다라는 뭐 일명 양자물리학에서 관찰자 효과로 알려져 있는 건데, 그것을 이 그 우주를 표현하려면은 눈동자의 우주를 그려야 된다라는 이제 결론을 내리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도 그때는 그냥 단순히 우주 탄생에 관심이 있었다가 그때 그 대상 받았을 때는 십 년 동안 더 연구를 해서 눈동자의 우주를 그려야만이 그 제가 원하는 컨셉에 가깝다. 그래서 지금 눈, 눈동자가 잘 안 보이지만 어쨌건 눈동자의 우주를 그리고 있어요.
네.
예, 여기 보시면 이게 눈동자에 태양하고 지금 유성하고 이렇게 지나가고 있죠. 네.
그리고 그 또 선생님이 어 제가 어디 이렇게 보도를 보니까 뭐 이십억 펀딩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와서 좀, 좀 생소하게 느꼈고요.
네. 네.
그 이십억 펀딩이라는 그 이야기의 정체? <laughs> 이 얘기가 좀 궁금합니다.
<laughs> 되게, 아, 예. 처음에는, 음, 처음에는 이제 제가 십 년간 이제, 어, 거의 십 년간 그림 붓을 놓고 책을 쓰고 강의하러 다녔어요.
네.
그래서 제 강의가 주로 뇌과학을 바탕으로 한 교육, 양육에 대한 강의하고, 자녀 교육을 해야 되니까 당연히 미래를 내다보고, 어, 이렇게 교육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가, 하는 강의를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미래학하고 뇌과학 강의를 하게 된 거죠. 거기에서 도움을 받으신 분들이 뒤늦게 제가 화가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냥 저자고 강사라는 것만 알다가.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아, 내가 이제는 그림을 그려야 되겠으니까, 근데 사실 내가 재료비가 없다.
네.
그래서 선불로 먼저 할부로, 그것도 처음에는 삼십삼 개월 할부로 시작했어요.
네. 네.
할부로 먼저 돈을 주면 돈이 다 들어왔을 때쯤에는 그림을 그려서 드리겠다.
네. 네.
그래서 삼 년 할부잖아요. 삼 년.
네.
삼십삼 개월이니까. 그렇게 이제 제가 한 십 년간, 아, 정확하게 따지자면 한 구 년간 유튜브 구독자를 한 오천 명 정도 모았을 때였죠. 오천 명.
네.
그때 한 백여 명이 할부금을 넣어주기 시작했어요.
네. 예.
선불로. 그게, 그게 사실 후원금인지 그림 판매 금액인지 헷갈리는 건데, 지금은 그 사실 어떤 계약 금액으로 보면 백오십억이 넘었거든요.
네.
계약 금액이.
네.
처음에는 한 삼억으로 시작했다가 이 년 만에 이제 한 이 년 몇 개월 만에 백오십억이 돼버렸는데, 그 이후로 계속 어떤 그 팬, 팬덤이 형성이 됐어요.
예.
팬덤이.
네.
유튜브, 유튜브를 통해서. 그래서 뭐 회사 차리고 주식까지 이렇게, <laughs> 어, 주식을, 그러니까 내 그림을 파는 회사를 차렸는데, 주식이 이십삼억 원어치가 들어왔어요.
네, 네.
그러니까 주식을 주세요라고 이십삼억 원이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대략 한 백오십억 정도.
예. 네.
아무튼 펀딩인지 후원인지 헷갈리는 돈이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어요.
네.
근데 백오십억이 들어오는, 한꺼번에 들어오는 게 아니라 백 개월 할부로 들어옵니다.
네. 네.
백 개월 할부로.
네.
네. 이 정도만 <laughs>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그만큼 선생님에 대한 작품을 이렇게 또 소장하고 싶은 그런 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장기적인 할부, 돈을 얼마씩 내서 나중에 작품을 갖게 되는 거지만 이렇게 많은 사람의 호응이 있었던 것 같고요.
아, 네, 네. 네. 그렇죠. 음. 네.
선생님, 그 최근에 또 익산에 새로운 뭐 공간을 마련했다는 얘기를 좀 들어, 예, 이렇게 했고요.
아. 공장, 공장. <laughs>
앞으로의 그 계획 잠깐 얘기해 주시죠.
예. 어, 앞으로는 하, 좀 계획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어디까지 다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음, 저는, 아, 이 얘기가 뭐냐면요. 그러니까 지금 자본주의의 위기, 그 다음에, 어, 금융위기, 음, 그 다음에 그 화폐에 대한 신용위기, 이런 것들이 한꺼번에 겹쳐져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래서 결국 미래에는 우리가 인문학적인 가치로 이 사회가 넘어갔을 때 자본주의가 어, 예를 들면은 뭐 문화 중심 자본주의 이런 식으로 가는 세계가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 그래서 예술 작품이라는 것을 근본, 그러니까 본위로 해서 어, 새로운 경제가 펼쳐지는 미래가 올 거라는 것을 그냥 막연하게 예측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는 단순히 뭐 그림을 그려서 판다기보다는 제 그림의 가치를 과거에 그 달러가, 달러가 금을 바탕으로 해서 전 세계 경제를 돌렸듯이 앞으로는 그림을 바탕으로 해서 전 세계 경제가 돌아가는 그 정도까지 제가 지금 계획을 세우고 가고 있는데, 이 얘기만 들어서는 좀 이해가 안 갈 텐데 나중에 제가 그 더 심층 인터뷰 때 말씀 더 추가적으로 말씀드렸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어쨌든 고 선생님을 통해서 어떤 그 패러다임의 변화, 또 어떤 문명의 흐름 이런 거를 남면저 빠르게 읽어내신 것 같고요.
<laughs> 심층 인터뷰. 네. 네.
또 이런 것들이 고 선생님이 꿈꾸는 어떤 이런 계획과 또 이런 세계관들이 잘 또 실현되면서 우리 미술계의 새로운 이정표, 새로운 확산, 어떤 플랫폼 이런 것이 변화되기를 기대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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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아, 됐습니다. 예.
네. <laughs> 그냥 올려주시면 돼요.
예, 간략하게.
뭐 제가 심층적으로 얘기하기는 좀 어렵고.
예.
<laughs> 한 십 분 됐나요? 어디, 아, 딱 칠, 팔 분 나오네요.
예.
분량이. 예.